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아이리스 머신에 대해서 제가 사용 방법, 100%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자, 이 조그마한 케이스에 저희 머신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거치대가 있고 충전 잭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자, 머신은 이렇게 까맣게 포장되어 있는데, 보시면은 저희 아이리스 머신은 유무선 겸용입니다. 그래서 선을 꽂아서 쓸 수도 있고요. 충전을 시켜 갖고 쓸 수도 있는데, 충전을 시키게 되면은 1시간 반 정도면 완충이 되고요. 그리고 보통 시술은 한 서너 명 정도, 풀로 켜놨을 때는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출장할 때도 용이하게 쓸 수가 있고요. 특히나 우리 SMP 할 때도 선이 있으면 되게 거추장스럽잖아요. 근데 선 없이도 바로 쓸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아이라인 할 때도, 뭐 시술할 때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선이 있고 없고 차이가 되게 많이 나는데, 저희는 선이 없이 무선으로 쓰는 머신이고요. 뭐 하다 보면 충전이 안 될 수도 있고, 시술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배터리가 다 방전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는 다시 선을 꽂아 가지고 꼭지에다 꽂아 가지고 다시 충전을 하면서 시술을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대신에 완전 방전이 됐을 때는 한 1분 정도, 뭐 1분에서 5분 정도 길게는 잠깐 충전해 놨다가 쓰시면은, 자, 쓰는 동안에 충전이 되고 그냥 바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작동 방식은 여기 보시면은 꽃다리가 조그마한 게 하나 있는데, 얘를 지그시 한 3초, 2, 3초 정도 누른다고 보시면은 바로 켜져요. 이게 1단, 2단, 3단, 4단, 5단, 6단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지그시 누르면 다시 꺼집니다. 그 다음에 니들 길이는, 자, 여기서부터 올라가면은 0.25부터 쭉 올려서 2.5까지 니들 길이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조정하시면 되고, 파워는 얘로 파워 조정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니들 장착은 뭐 되게 디지털들은 되게 단순하게 나와요. 그래서 여기서 집어넣고 딱 돌리면은 장착이 되는 거고요. 다시 하면 풀려지는 겁니다. 아주 쉽죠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, 보통 시술할 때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, 시술할 때 어떤 니들로 바늘은 몇 미리를 빼야지만 되고 파워는 몇 단 써야 되고, 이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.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자, 일단은 제가 켜볼 거예요. 자, 다시 지그시 누르면은 네, 켜지죠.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거치대에 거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. 네. 시술할 때는 항상 일단 치우고요.
시술할 때는 항상 니들이 앞쪽으로 바라보게 하는 게 시술이 쉬워요. 그래서 시술할 때는 자, 이를 잡고 바로 들고 시술하고 바로 내려놓고 다시 시술하시고 바로 내렸고 닦고 바로 시술하시고, 이 내려놓을 때 바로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아주 편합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니들 길이는 자, 얘로 맞추는데, 제가 거의 많이 하시는 눈썹을 할 때는 보통 1에서 1.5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.5를 놓고 시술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1에서 제가 1.5를 놓고 시술하는데 화살표가 여기 있죠. 그래서 1에서 1.5를 놓고 시술하고요. 항상 니들이 나를 바라보는 쪽으로 세워놓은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잡을 때는 너무 길게 잡으면 불편합니다. 그래서 잡을 땐 이 니들을 잡는다고 생각하세요. 그래서 이 하얀 부위 있죠. 얘를 직접 잡고 이렇게 짧게 잡은 게 각도 90도 각도가 나오기 편하거든요. 그래서 90도를 잡고 다시 이렇게 내려놓고, 그럼 자동으로 꺼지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가 가장 시술하기가 편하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눈썹 시술할 때 보통 1에서 1.5 놓는다고 했죠. 그 다음에 니들은 눈썹 할 때는 저는 니들이 이렇게 있어요. 1P, 3P, 5P, 그러니까 5라인이라고 이야기했는데 1라인, 3라인, 5라인 이렇게 있는데, 눈썹하고 아이라인은 저는 여기에 3라인을 추천드립니다. 눈썹하고 아이라인은 3라인을 쓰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니들 길이는 1에서 1.5. 그 다음에 입술은 1P를 쓰는 게 제가 가장 추천드려요. 입술이 데미지도 훨씬 더 적고 착색도 뛰어납니다. 그래서 입술 할 때도 니들 길이는 똑같습니다. 파워도 1단이고 눈썹도 1단. 그래서 1단이나 2단 놓고 쓰시면 돼요. 그래서 내 손의 스피드나 뭐 이게 속도에 맞춰서 1단이나 2단, 뭐 고객의 피부톤에 맞춰서도 저기 2단을 올려놓고도 하는데, 대부분이 1단 놓고면 거의 다 시술이 다 되세요. 그래서 눈썹하고 아이라인은 1단에 니들 길이는 1.5, 그 다음에 니들은 3R, 예, 3P 놓고 쓰시면 되고요. 파워는 1단 놓고 쓰시고, 그 다음에 입술은 1P를 제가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SMP, 우리 두피 문신, 저희 머신은 두피 문신까지도 돼요. 그래서 두피 문신 할 때는 1단 놓고 니들 길이는 조금 더 길게 2mm 정도 빼시고요. 그 다음에 니들은 1P 쓰면은 뭐 마취 안 하고 그냥 시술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1P나 3P도 많이 쓰는데 거의 1P가 가장 자연스럽게 나와요. 그래서 저는 1P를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SMP도 1P로 쓰시는 게 추천드리고요. 입술도 1P, 뭐 SMP 1P나 3P, 파워는 1단이나 2단, 그 다음에 니들 길이는 입술은 1.5 정도, 그 다음에 SMP는 뭐 조금 길게 2 정도 놓고 쓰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5라인이라고 돼 있어요. 얘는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건 3라인, 1, 3라인인데 얘는 5라인입니다. 5라인은 언제 많이 쓰시냐면은 아이라인 되게 두껍게 뺄 때, 그러다 보면 저희 아이라인 두껍다 보니까 뭐 3p로도 뭐 충분히 뺄 수도 있는데 조금 더 빨리 시술하고 싶을 때는 5라인도 써요. 근데 5라인은 아이라인 두껍게 뺄 때도 쓰고 뭐 눈썹도 빨리 시술하려면 눈썹도 쓰긴 해요. 근데 5라인은 얘 저희 머신은 세미 타투까지 됩니다. 그래서 세미 타투의 라인 글씨 쓸 때 5라인을 많이 써요. 그래서 5라인까지도 있다는 거 좀 아시면 되시겠고요. 그 다음에 7 플랫, 5 플랫 이렇게 있어요. 여기 지금 5 플랫이고 이게 7 플랫인데요. 플랫 니들은 언제 쓰냐면 중화할 때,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5라인 세미 타투 할 때 쓴다고 그랬어요. 근데 세미 타투 할 때는 타투 할 때 라인용을 할 때는 파워를 6단까지 올립니다. 되게 써졌죠. 파워는 6단까지 올려서 라인을 쓰는 거고, 그 다음에 쉐딩, 명암을 넣을 때는 5단으로, 명암을 넣을 때는 5단이나 4단이나 5단 넣고 명암을 넣을 때 쓰는 게 5 플랫, 7 플랫인데 7 플랫이나 5 플랫은 거의 뭐 입술 할 때도 쓰고 눈썹 할 때도 쓰고 특히 중화할 때 아주 용이하게 쓰이거든요. 그래서 중화할 때도 쓰고, 그래서 저는 5 플랫보다는 저는 7 플랫을 많이 써요. 5 플랫은 좀 너무 좀 작다 보니까 제가 7 플랫을 많이 쓰는데, 근데도 불구하고 저는 데미지가 너무 커서 싫어요 하는 분들은 5 플랫도 많이 쓰십니다. 그래서 5 플랫과 7 플랫이 있는데 얘들은 중화할 때도 쓰고 우리 타투 할 때 명암 넣을 때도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그래서 저희 머신은 반영구, 세미타투, SMP까지 다 되고요. 그 다음에 하나 MTS가 있는데, MTS가 뭐냐면 피부 관리하는 거예요. 피부 관리하는 니들이 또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MTS는 니들을 12P, 36P, 42P, 가장 많이 쓰는 게 이 36P를 많이 써요. 36P 많이 쓰는데 12P는 내가 조금 깊게 넣어야 되겠다 싶을 때는 12P를 많이 쓰고요. 그 다음에 뭐 36P나 40P는 거의 다 비슷비슷한데 니들이 42P는 니들이 조금 더 많이 있습니다. 대신에 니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깊이가 조금 더 약하게 들어가겠죠. 그래서 뭐 밀도는 좋은데, 그래서 36P가 가장 중간 거 이걸 많이 추천드리고 이걸 많이 쓰고 있어요. 그래서 42P짜리도 있다는 거 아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MTS 쓰는데 파워나 니들 길이는 어떻게 쓰면 좋아요? 라고 자꾸 많이 물어보세요. 그래서 파워는 1단부터 5단까지 6단까지 내가 시술한 테크닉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MTS를 할 때는 이렇게 꼭꼭꼭 비비는 게 아니고 꼭꼭꼭 눌러줍니다. 근데 내가 속도가 빨리 찍으면서 넘어갈까 그러면 뭐 2단, 3단, 4단, 5단, 6단까지 올리면 돼요. 근데 천천히 꼭꼭 찍을 거야 그러면은 1단 놓고 쓰시면 돼요. 그래서 니들 길이는 보시면은 0.25부터, 자, 0.25부터 0.5까지, 0.25에서 0.5까지는 거의 통증 크림, 마취 크림 안 바르고도 시술해도 거의 안 아프세요. 근데 뭐 사람마다 조금 틀립니다. 민감한 피부는 뭐 0.5에도 아픈 사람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이마 쪽은 조금 아파하시는 분도 계세요. 그러면 이제 마취 크림 바르면 되겠죠. 그 다음에 0.5부터 0.75, 1까지 이렇게 놓고 뭐 36표 끼워 가지고 꼭꼭꼭 눌러서 쓰는데, 0.5 이상 같은 경우는 거의 마취크림을 바르고 쓰셔야지만 될 거예요. 통증이 있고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전번에 말씀드렸던 유튜브 영상에도 올려놨는데 BBN CC 크림 쓰는 방법이나 앰플 쓰는 방법 이런 것은 그 영상에 올려놨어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머신 쓰는 방법, 작동 방식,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요. 이 꼭지를 지그시 꾹 누르면은 바로 켜져요. 이 1단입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2단, 그 다음에 3단, 4단, 5단, 6단. 네, 6단까지 올라가고요. 그 다음에 내려놓으면은 싹 이렇게 거쳐줘야지만 멈춰요. 어떤 분은 가끔 보시면은 이게 거치지 않았잖아요. 그럼 안 꺼집니다. 그쵸? 그 다음에 어떤 분은 거꾸로 내놓고 안 꺼져요 라는 분도 계셔요. 그래서 얘는 정확히 여기에 거치대 딱 거쳐줘야지만 자동 멈춤 기능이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니들 머신을 놓을 때는 항상 니들 끝이 나를 바라보게, 나를 향하게, 그 다음에 니들을 잡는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작게 잡으시면은 시술하기 아주 편합니다. 자, 이렇게 그래서 쓰고, 니들 길이 조정은 이 화살표로 있는 데에서 니들 길이 조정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저희 머신은 100% 순수 국산입니다. 니들도 국산이고요. 니들도 국산이고 머신도 국산이에요. 그래서 AS는 1년 무상 AS고요. 1년 이상 지났을 때는 유상으로 돌아가는데, 유상 AS도 국산이다 보니까 AS나 이런 것도 잘 되고요. 그 다음에 부품이나 이런 거 수급이 되게, 공급이 이게 되게 잘 돼가지고 AS 된다고 해서 뭐 엄청 비싸지 않아요. 보통 막 1, 2만원, 2, 3만원이면 다 웬만하면 다 AS가 되거든요. 그래서 장점, 국산이라는 거 장점, 그 다음에 뭐 AS나 사후 관리가 되게 잘 된다는 거, 가끔 수입산 사다 쓰다 보면 뭐 고장났는데 AS가 안 되고 니들이 단종됐고 이런 게 되게 많은데, 저희 것은 국산이다 보니까 그럴 일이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 머신 같은 경우는 반영구, MTS, 두피 문신하는 SMP, 그 다음에 작은 세미 타투, 이 네 가지 게 한꺼번에 다 되는 머신입니다. 그래서 1단부터 6단까지가 있는데 1단부터 6단까지 다 쓸 수 있게 저희가 세팅을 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누구나가 초보자들도 아주 쉽게 바로 시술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머신을 구매하시면은 보통 그러잖아요. 뭐 10만원이든 20만원이든 머신을 샀으면은 오래 쓰기 위해서 사는데 뭐 몇 개월 쓰다가 뭐 고장나서 뭐 버리고 또 사야 된다면 그런 뭐 부가가치가 많이 가성비가 많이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오래 쓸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. 대신에 금액도 되게 저렴해요. 그래서 뭐 다른 데는 뭐 비싸게 파는 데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되게 저렴합니다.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은 비싼 머신이 좋은 게 아니고 나한테 맞는 머신, 내가 시술할 때 가장 잘 되는 머신, 그게 가장 좋은 머신이라고 이야기했어요. 그래서 뭐 막 엄청 막 뭐 몇백만 원짜리도 막 사갖고 오시는데 실제적으로 SMP가 되지도 않는 머신 사갖고 오시는 분도 많고요. 뭐 반영구 할 때 파워가 너무 세가지고 뭐 시술하기 되게 힘든 머신도 많고. 그래서 저희 머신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업그레이드해서 계속 출시하고 있고 계속 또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고 그러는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 상태가 SMP, 반영구, 뭐 미니 타투, MTX까지 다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원장님들이 뭐 비싸게 돈 낭비하지 마시고 가성비 좋은 머신 구매하시고 또 이 머신을 구매했으면 100% 자, 다 쓸 수 있어야지만 가성비가 좋잖아요. 그래서 다 쓸 수 있는 방법 제가 설명해 드렸으니까요. 저희 머신을 갖고 계신 원장님들은 영상 보시고 잘 100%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고요. 그다음에 혹시 머신을 사려고 고민하고 있고 뭐 어떤 머신이 좋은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저희 아이리스 유무선 자동 머신, 그래서 네 가지 시술이 다 가능한 저희 아이리스 자동 머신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자, 다음에는 원장님 제가 계속 마취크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. 다음 주에는 제가 마취크림 1차제 쓰는 방법, 그래서 1차제를 좀 전량하면서 쓰는 방법도 있고 마취가 잘 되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1차제에 대해서 조금 더 원장님한테 소개해 드릴 거고요. 사용 방법까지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